이번 명상은 걸으면서 마음 멈추기입니다. 이 훈련은 넓은 공원과 같이 안전한 장소에서 합니다. 걷는 동안에 눈으로 정보가 들어옵니다. 이 정보를 말로 해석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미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장면을 눈에 보이는 대로 바라보고 귀에 들려오는 대로 듣습니다. 어떠한 해석도 붙이지 않은 채 그저 바라봅니다. 이제 걸어보겠습니다. 자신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발을 내딛습니다. 걷는 동안 어떤 생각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그 생각에서 주의를 돌려 눈에 들어오는 이미지에 주의를 둡니다. 천천히 계속 걷습니다. 걸으면서 눈, 코, 귀를 통해 들어오는 모든 감각에 주의를 둡니다. 해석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끼는 세상은 평소와는 다른 세상입니다. 그렇게 해석하지 않고 천천히 걸어보세요.
사람들의 움직임과 표정, 나뭇잎이 흔들리는 모습, 얼굴에 스치는 바람, 발바닥에 느껴지는 단단한 땅바닥, 이런 느낌들이 아주 명확해집니다. 이런 느낌에 주의를 두면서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붙잡지 않고 오감으로 느껴지는 느낌에 주의를 돌립니다. 그저 느끼면서 걷고 있는 이 순간, 내 의식은 오로지 현재 이 순간에 있습니다. 이 순간에 내가 걷고 있습니다. 현재에 머무르는 느낌을 계속 음미해 보면서 이번 명상을 마치겠습니다.